이것은 망고나무. 잘 떨어지고 다 따먹었네.
이 안에 건물은 방처럼 돼 있어요?
망고,
아니면 형님 그냥 통 원.
망고 웬만큼 다 있고 뭐 다 따먹었네. 쌍으로 잘 다정하겠구만. 잭프루트. 엄청 큰 나무인데 저 끝에도 달려. 진짜 크지? 발인데. Jackfruit인데 jackfruit인데 jackfruit는 없고 엄한 놈이 하나 있어. 왜? 우리나라 고양이는 저렇게 나무 위에 안 올라가 있는데 대단한. 그래서 호야, 고, 고양이과 동물 만나면 나무로 올라가면 잡혀. 호랑이도 나무 얼마나 잘 타나. 발톱이 좋아서 편안하죠? 저 높은 데로 올라가 있어. 대단해. 음, 그래서 많이 컸네. Jackfruit. 저 막 이십 킬로그램 되니까 맞으면 죽어요. 피해야 돼. 바나나. 음, 좀 작은 거지. 바나나. 나무 진짜 크죠? 음, 그러니까 땅에 저 어떻게 딱 조그마한 거. 여기는 하얀 꽃이 펴있네. 꽃만 보면은 앵두같이 약간 꽃색이 안, 안 찍히네. 어디 보자. 꽃이 샵 초점을 맞추고 들어가면 그래도 안 찍히네. 앵두 같죠? 따로 좋은 거 없나? 응, 여기 가까운 거 있네. 뭐 이렇게 초점이 안 맞아? 성질나게.
어, 이제 좀 보이네. 꼭 생긴 꽃은 앵두 같죠? 음, 열매도 많이 달렸는데 앵두 같아. 봐봐요. 초록색에, 그죠? 초록색에 동그란 게 꼭 앵두 같아. 빨간 열매 달린 것도 꼭 앵두 같지, 그죠? 익어가는 것도 앵두 같고. 음. 어디 보자. 아까 빨간 게 있었는데 하나 따볼까요? 음. 어, 초점이 안 맞아. 이렇게 생겼네. 딱 앵두 같아, 그죠? 어우, 엄청 달아, 엄청 달아. 설탕 알갱이 퍼먹는 거 같네, 숟가락으로. 딱 슈가 맞네, 슈가, 슈가. 설탕 맛이에요. 하나만 더 따 먹어봐야지. 음, 완전 설탕 맛인데? 캐슈넛. 예, 우리가 흔히 먹는 캐슈넛. 예, 나중에 캐슈넛이 되고, 꽃이 되고, 어. 이 캐슈넛 농장이 이게 남의 농장이긴 하지만, 음, 엄청 많지? 근데 열매가 크게 보이는 건 없네. 저게 캐슈넛이지. 잘 안 보여? 얘나 보이네. 음, 캐슈넛. 타마린 나무들이 엄청 크죠? 거기에 비하면 또 코코넛은 또 엄청 큰 것 같아. 보통 두 배 크니까. 이렇게 울창하게 떨어진 놈이 이제 저게 코코넛이 열리는 거죠. 예, fresh 코코넛. 예. 예, 코코넛 열매지. 여기에 포멜로 나무 있네, 포멜로. 예, 쉽게 말하면 자몽나무지, 자몽나무. 자몽의 원조가 된 이 포멜로, 내가 좋아하는. 그죠? 딱 포멜로죠? 어, grapefruit라고 그래가지고 뭐 포도줄기처럼 됐지 했더니 나무에 다 열리네. 그러니까 저 큰 게 뭐 줄기로 하면 되겠냐고. 이파리도 이렇게 생겼네. 아카시아 이파리처럼. 포멜로를 다 봤어요, 오늘.